산초나무 묘목 가시없는 민산초 접목묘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초나무 묘목 접목묘 판매합니다. 산초나무는 위를 튼튼하게 하고 장을 깨끗하게 하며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독특한 향이 있어 향신료로 인기가 좋고 내한성이 강해 전국 재배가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접목, 2년생, 19,000원 배송비 6,000원 추가 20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산초나무 묘목, 접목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